자, 해보시죠. 시르사아사나. 들어올리기 직전까지 준비. Inhale up. 아, 좋아요, 좋아요. 여기서 일단 가만히 있어야 돼요. 네, 일단 안정성을 확립해 놓고 그 다음에 충분히 안정적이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가동적으로 조금씩 움직여주는 거예요. 오케이. 그러니까 똑같은 시도를 하더라도 그냥 막 들어올리는 거랑 안정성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조금씩 움직이는 거랑 후자가 훨씬 빨리 늘어요.
한 번 더 잡아주세요.
네. Good. 먼저 내가 안정적이라는 확신이 들어야 돼요. 주은쌤 손가락에 힘 더 빼주세요. 네, 좋아요. 아, 더 빼야 돼요. 힘 더 빼야 돼요. 아, 손가락 힘 더 빼야 돼요. <laughs> 네, 다리 좀 더 움직여 볼게요. 이제 위로 들어 올릴게요. 오케이, 좋았어요. 네. 아, 그래, 좋아요. Good, good. 좋았어요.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. 묵타하스타시르사아사나 A. 손바닥. 준비. Inhale up. 여기서 상완골이 너무 수직이면 안 됩니다. 이게 살짝 더 내려보세요. 이 팔이 다 올라와 보시겠어요? 이렇게 하잖아요. 할 때 팔이 너무 이렇게 모이면 안 돼요. 얘가 저를 잘 보세요. 살짝 외전해야 돼요. 그래 힘 더 많이 들어가요. 30도 벌려주세요. 30도. 아, 또 덜 벌어졌어요. 얘가 이렇게 와줘야 돼요. 이렇게. 네. 그리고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. 네. 그래서 이 각이 30도가 나와줘야 돼요. 이렇게. 네, good. 그래 훨씬 쉽게 이 안쪽에 있는 큰 근육을 더 많이 동원할 수 있어요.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. 네, 계속 올라오세요. 네, good, good. Good, good. 아, 좋습니다. 네. 이렇게 하셔야지 그냥 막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려오더라도 내 근육 힘으로 잡으면서 내려올 수 있어요. 네. 묵타 A. 첫 번째, 목 오른쪽으로 돌리고 들어올리기.
준비. Inhale up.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. 창님도 마찬가지예요. 그렇게 하면 힘이 잘 안 들어가요. 상완골이 외전해야 돼요. 그래야 등이랑 이 몸쪽에 있는 근육 더 많이 동원할 수 있어요. 얘가 안쪽으로 가잖아요. 그러면은 다 팔꿈치로 힘이 다 전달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얘를 이만큼 벌려줘야 돼요.
이렇게요?
손을 이렇게.
이렇게.
너무, 너무 넓게 벌리는 것도 아니고요. 적당하게 넓게. 네. 이번엔 목 왼쪽으로 돌리고 들어 올리기. 왼쪽. 준비. Inhale up. 지금 계속 구르시는 분들 팔이 너무 안쪽으로 다 모여 있어요. 그래서 넘어지는 거예요, 지금. 나리쌤도 마찬가지예요. 팔이 너무, 너무 모여 있어요. 다시 내려보세요. 그냥 가만히 계세요. 그대로. 이 팔이 이렇게 와야 돼요. 이렇게. 여기 30도에서 40도 정도 벌어져야 돼요. 그래 여기 쓸 수 있어요. 얘가 이리로 가잖아요. 이러면 다 여기밖에 못 쓴단 말이에요. 이렇게. 네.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. 제가 막 여기저기 잡아드리느라 너무 오래 버티면요, 그냥 알아서 내려오시면 돼요. <laughs> 이번엔 좌우왕복 5번 한 세트. 좌우왕복.
갔다가 중간 갔다가 오른쪽 가야 돼요.
한 번에 가로질러야 돼요. 네, 준비 시작! <laughs> 여러분 꼭 수건 챙겨오세요. 수건. <laughs> 뭐라도 마치고 해야 돼요, 이거. <laughs> 너무 아파요. <laughs> 그래도 오늘 뭐 하루만 하는 거니까요. 네. 조금만 더 해봅시다.
이 수련하실 때는요, 힘을 내 몸에 고루 분산시키는 게 되게 중요해요. 만약에 분산이 안 된다면, 그래서 여기가 너무 아픈 거예요. 이게 몸이 가볍게 퉁퉁 튀어 오르잖아요. 그러면 부하가 다 고루 분산되어 있으니까 여기 가해지는 <laughs> 그런 압력도 별로 없는데 이게 <laughs> 너무 몸이 무겁게 느껴지니까 다 머리로 받아버려요. 그래서 여기가 더 아픈 거겠죠. 물론 가볍게 해서 아픈데 그냥 다 들이받아버리면 더 아프겠죠. 이번에는 위아래 10번 한 세트. 10번을 다 안 채우셔도 상관없으니까 최대한 가볍게 뛰려고 노력해보세요. 준비, 시작! 가볍게 뛰려면 한 번 뛸 때마다 숨을 계속 쉬어야 돼요. 숨을 채워놓고 뛰어야 돼요. 아리스 손 더 넓게 벌리세요. 넓게. 더 넓게 벌려줘야 돼요. 외전, 외전.
이게 습관인가 봐요.
지금
배울 때는 딱 붙이고 하다 보니까.
네. 아, 붙이면 팔꿈치 나가요. 붙이면. 팔꿈치 안 나간다 하더라도 근육을 많이 동원할 수 없다는 게 제일 단점이에요. 그게.
땡.
<laughs> 구조상 이렇게 가잖아요. 안으로 모이면요, 그냥 무조건 힘이 여기밖에 안 들어가요. 그냥 상완 삼두근의 끝단과 거의 팔꿈치 이쪽에만 힘이 다 들어가고, 물론 여기 근육도 당연히 발달시켜줘야 되거든요. 하지만 여기만 발달시키는 것보다 지금 우리 자세를 할 때 누가 봐도 이 자세는 이거 발달시키는 게 여기 요만큼만 발달시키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다 써줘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외전을 하는 게 이치에 맞다는 것이죠. 이렇게도 할 수는 있어요. 할 수는 있는데 이게 더 옳다는 거예요. 이번엔 좌우 정면 위 아래 5번 한 세트. 준비 시작! 오오오, 조심하세요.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저도 여기 빌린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은 근육을 많이 동원하는 방법을 익혀야 됩니다. 이게 팔에서도 팔꿈치 같은 것도 너무 많이 모으면 안 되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고, 그 다음에 다리 같은 경우도 계속 붙이면서 하려고 하잖아요. 물론 이렇게 자세 만들 수 있어요. 만들 수 있지만 이 방법이 좋지 않다는 거예요. 왜? 내 근육 중에서 근육 다 붙어 있는데 그 중에서 한두 개밖에 안 써요. 그러면서 자세를 만드는 거랑 근육 다 동원해서 활성화 골고루 시켜주면서 들어올리는 거랑 완전 다르겠죠. 그래서 하실 때에도 어떻게 보여드려 좋을까? 자. 여기서 붙여가지고 만들면요, 근육이 많이 동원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올릴 때에도 먼저 외전을 시켜놓고, 그러니까 외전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붙이는 거예요. 외전 시켜놓고 붙여요. 외전 붙이기, 외전 붙이기. 이렇게 해야 다리에 있는 근육 다 동원할 수 있어요. 다리에 있는 근육들이 너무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냥 막 들어 올리면요, 근육을 쓸 수가 없게 구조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외전, 내전, 외전, 내전. 그러니까 외전의 기능이 뭐고 내전의 기능이 뭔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. 내전하면 속도가 빨라져요. 그래서 막 이런 거 하기 좋은 거예요. 외전하면은 근육을 더 많이 동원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부하가 고루 분산이 돼요. 그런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. 이번엔 B, 손등. 준비. Inhale, up. Good, 좋아요. Good, good, good. 다시 숨을 쉬어서 공기를 몸에 가둬버리세요. 여기다. 하고 올리고, 하고 올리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한 번 더. 그렇죠. <laughs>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.
저는 약간 뭔가 모으면서 가는 습관이 있었는데 벌리니까 원래 처음에는 손등에 되게 많이 갔고 벌리니까 확실히 좀 분산되는 느낌이에요.
네. 네, 확, 확 분산되죠. 네. 그래서 자, 잘 보세요. 먼 쪽에 있는 분절들을 너무 과하게 쓴다는 건요, 몸 쪽을 못 쓴다는 거예요. 그만큼 더 외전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. 다 특히 다 똑같아요. 지금 여기서 보잖아요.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정확하게 30도에서 45도 정도, 40도 정도 다 벌리면서 하시고, 이분들은 절대 뒤로 안 넘어가요. 왜? 그냥 이 뒤 승모근, 그리고 앞쪽에 있는 이 큰 근육들이 동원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만들었으니까. 근데 이렇게 있는 분들은 뒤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끝나고 나서 이걸 무조건 한다는 거예요. 왜? 먼 쪽 분절들의 힘이 과도하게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. 먼 쪽 분절에 들어갈 힘을 몸 쪽으로 다 분산시켜줘야 돼요. 이해되시죠? 이번엔 C, 손바닥. 준비. Inhale, up. 이제 해부학이 별거 아니에요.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전부 다 해부학 원리 아닙니까? 그걸 요가 수련에 다 적용하고 있는 거잖아요. 이 해부학은 절대 어렵게 공부하시면 이거 실전에 적용 못합니다. 단순하게 생각해야 돼요. 단순하게.
자, 그리고 지금 이제 수직 동작 아닙니까? 이 수직 안정자랑 근육들이 활성화되면요, 그냥 자동으로 일자가 되는 거예요. 즉 내가 수의적으로 10시에 있는, 그러니까 다리가 아직 완전히 수직으로 들어올리지 못했는데 그걸 억지로 일자로 만드는 게 아니고 근육을 고루 활성화시키면 그냥 알아서 일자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다들 10시 만들어 보세요. 다리 10시로 만들어 보세요. 10시. 네, 네.
이렇게? 이렇게?
네, 네. 자, 이 상태에서 <laughs> 수련자가 얘를 일자로 만들 때 붙여놓고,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다시. 내려오시면 돼요. <laughs> 절대 습관이 있으면 안 돼요. 이건 뭐 습관이 필요가 없는 자세들인데 습관이 있다는 게. 다시. 자, 여기 있어요. 예, 자, 여기 있는 사람이 일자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. 그러면요, 자, 첫 번째, 수의적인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렇게 간다. 가 있고, 두 번째, 계속 밖으로 벌려서 근육이 알아서 그냥 지 활성화돼서 그냥 자동으로 일자가 되게 만든다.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근데 당연히 후자를 써야 되는 거예요. 당연히. 이거 지금 제가 그냥, 자, 제가 방금 10시였잖아요. 두 번째 했을 때 다리를 벌리잖아요. 그럼 근육이 확 활성화되거든요. 그리고 붙이면 그냥 알아서 그냥 쑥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. 이 방법을 익혀야 된다는 거예요. 이번에 C도 했죠. 이번에 D. 팔꿈치. 준비.
목이 좀 아픈데.
목이요. <laughs> 목도 먼저 분절이에요. <laughs> Inhale up. 그래서 해부학에서 소모성 관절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었잖아요. 허리, 그리고 목. 세움쌤 유연하니까 자꾸 이제 약간씩 신전의 움직임이 발생하는데 완전 완전 수직 안정자, 완전 수직으로 정확하게 딱 이 자세를 유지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야 돼요. 천천히 내려와서 휴식. <laughs> 사람 잡겠네요. <laughs> 제가 막상 준비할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자세만 만들어서 오거든요. <laughs> 그냥 시퀀스만 준비해서 오는데 여러 가지 증상이 많이 발생했죠. <laughs> <laughs> 자, 첫 번째 증상 뭐가 발생했습니까? 일단 구른다. 굴렀을 때에는 마찬가지 몸쪽 분절을 못 쓰고 먼쪽 분절을 과도하게 많이 쓰는 것이다. 두 번째, 팔꿈치가 아프거나 혹은 손목이 아픈 일이 발생했다. 또 먼쪽 분절을 너무 과도하게 많이 쓴 것이고, 또 뭐 있죠? 방금 목 아프다고 했었죠? 목 아픈 것도 마찬가지 몸쪽 분절이 아니라 먼쪽 분절을 많이 쓴 것이죠. 이런 것들이 소모성 관절입니다. 첫 번째 소모성 관절 허리, 두 번째 관절 목, 그 다음 어깨, 그 다음 팔꿈치, 그 다음 손목, 이런 것들을 과도하게 쓸 때 내 몸쪽 분절을 더 많이 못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